혹시 이거 비둘기 새끼예요? 예? 뭐예요, 얘? 오리예요? 비둘기예요, 이거? 비둘기 같은데? 얘 왜 여기 있어? 뭐야, 이거? 야! 나와! 비둘기면 죽잖아, 거기 있으면. 안 찔리려나, 꺼내줘도? 야, 나와! 거기 있으면 죽어! 나와, 임마. 야, 너 비둘기지? 나와, 나와. 비둘기네, 이 새끼. 야, 야, 야. 어이씨. 얘 비둘기네. 야, 너 어디서 나왔어? 야, 야, 야. 어이구, 야, 씨발. 일로 와봐. 올려줄게. 야, 얘 비둘기인데? 야, 야, 야. 야, 야, 야. 일로 와. 뭐야, 이 새끼. 잠깐 기다려. 올려줄게. 그래. 야, 너 비둘기지? 찔리지 마라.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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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이거. 너 뭐야? 이거 유튜브 쩔템님이 키우는 비둘기. 아이고, 나가, 씨발놈아. 얘 근데 어디다 풀어주지? 새끼인데? 이대로 놔두면 뒤질 텐데? 야야야. 집에 데려갈 수도 없고. 이거 어떡하지? <laughs> 아, 이거 너 뭐야? 왜 떨어져 있어, 임마. 저 비둘기인데? 야야. 어, 물지마, 씨발놈아. 찌르면 손. 어디서 떨어졌어? 아, 저기다. 저기 위에. 저기서 떨어졌다.